이제 더 이상의 리또속은 없습니다. 리또속이 아니에요. 리세지예요. 리세지. 리플이 세상을 지배한다. 리플은 세상을 지배한다. 악어는 50개의 알을 낳는다. 이걸 몰라요? 이때 말한 말이 이겁니다. 짜리 저항 없죠. 매물대도 없죠. 그냥 뚫고 갑니다. 이거 890원은 한 850원짜리는 여기까지는 쉽게 돌파가 나온다. 이 돌파는 굉장히 쉽다. 별거 아닌 상승이다. 여기까지 올라도 많이 올랐나라고 이렇게 보면 안 된다. 정확하게 600원에서 850원 돌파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유튜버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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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찝었잖아. 여기서 요 방향을. 이거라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니 무조건 눌러놓으세요. 무조건. 리플은 올라요. 반등이 나오는 지점을 정확하게 타겟을 한 그 방송 바로 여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면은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거다. 도움이 될 거다. 도움이 될 거다. 올라가는 코인을 올라간다 하지 그럼 내려간다고 합니까? 올라요라고 하면은 오르는 거예요. 내가 간다 하면은 간다 했을 때 안 간 코인 뭐가 있어 지금? 에? 사람들이 아주 그냥 이때 그냥 나 번호 오픈해버려갖고 멈추질 않아. 구독자 여러분들 그래도 사랑합니다. 다 사랑합니다. 제가 오늘도 특별하게 제 개인 번호 한번 오픈할게요. 오픈할까 말까 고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010-6681-2441. 내가 진짜 이 고민 끝에 오픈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문자로 그냥 이렇게 코인 단타 딱 이렇게만 남겨보세요. 어떤 코인이 이제 800% 이때 말한 거 이거였었죠. 어떤 코인이 800% 올라가게 됩니다 하고선 어떻게 했죠? 문자 남기신 분들, 그분들 1억 1천만 원. 병원에 누워서 힘든 시기에 큰 힘 됐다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계속 남겨주셨어요. 010-6681-2441. 이거 제 개인 번호예요. 위에 띄워놓은 거. 여러분들 옆에서 이렇게 같이 동행을 할 수 있는 코인 유튜버 한 명이 있구나. 이거 하나만 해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이게 어떤 코인 오르는데 왜 안 잡았어요? 막 이런 게 아니라 앞으로 기회는 너무나도 많이 열려있고 그렇게 기회가 열리게 되는 순간들은 이번 여름에 찾아오게 됐기 때문에 이 기쁜 순간을 여러분들한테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멤버십도 운영을 안 하죠. 유료 리딩방도 운영을 안 하죠. 뭐 돈을 줘도 안 받겠다 하죠. 이게 진정한 저의 꿈이 원래 선교사였기 때문에 이렇게 선교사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 힘든 사람들 건져 올리기 위해 노력하는 저 도사경제TV입니다. 010-6681-2441 문자로 그냥 이때처럼 코인 단타 딱 이렇게 네 글자만 지금 바로 남겨놓으세요. 당연히 돈을 줘도 받지도 않을 거고, 그리고 또 어떤 코인 오릅니다, 어떤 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 전설이 된 영상이 이거였었죠. 마일벌스 871%, 3,800만원. 유튜브 보고 돈 벌었습니다. 그래요. 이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놓으신 분들 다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신 분들 제 번호 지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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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다 참여를 하시고, 이 코인이나 돈이라는 게 참 신기해요. 자, 여러분들 돈은요, 휘발유보다도 휘발성이 강합니다. 그냥 생짜로 쥐고 있으면은 손가락 사이로 줄줄 새는 게 돈이라서 도망가지 못하게 깊게 묶어놔야 해요. 그래야 겨울이 와도 또 봄이 와도 여름이 와도 도망가지 못하고 본인 옆에 착 달라붙어 있는 겁니다. 한참 잘 버는 구간이 본인 인생에 찾아오게 된다면은 다른 짓 하지 말고 리플을 더 많이 담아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물론 그 전에 승소가 나서 하늘까지 가게 되는 그 경우, 이제 며칠도 아니죠. 오늘 내일 중에서 이제 출연을 하게 됐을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겠다고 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터질 겹호재 상승장, 이 리플을 보면서 즐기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리플이 감에 따라서 은행, 송금, DeFi 계열들 얘네들은 쫙쫙 날아가게 됩니다. 그 시장을 위해서 한 번쯤은 눌러주기 위해 지금의 이 하락폭이 살짝은 연출이 된 거고, 이거는 빼는 것도 아니죠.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달려왔는데 이거는 눌리는 게 아닌데, 요거는 요 정도는 흔들어야 되는데 요렇게는 흔들어야 되는데 여기에 털려 나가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앞으로는 어떤 위기가 찾아와도 땅속에 뿌리를 깊게 내린 그 돈나무가, 그리고 그 리플이 거친 풍파 속에서 우리들을 또 우리 가족들을 지켜줄 겁니다. 그리고 그게 리플이고 그게 바로 이 화폐의 진화 단계인 리플의 위력이에요. 지나간 세월 후회하지 말고 이 영상 잘 새겨 들으세요. 현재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 언론사에서 점점 부각시키고 있는 그 내용들이에요. 이게 계속 대두되면은 게임은 끝납니다. 게리 겐슬러의 리더십 하에서 SEC의 권력 남용, 법적 불일치를 인정한 것으로 특정지었다. 바로 여기에요. 본인들은 인정을 했어요. 권력 남용 잘못한 거를. 그리고 게리 겐슬러의 그 지휘 아래에서는 본인들이 잘못을 했다고. 여러분들 그 과거에도 이례적인 일이 있었죠. 옛날에 자 히틀러 유대인들을 학살할 때 지휘관을 잘못 섬긴 죄였죠. 그러면은요, 전두환이 광주에 발포공령 했을 때도 지휘관을 잘못 섬긴 잘못이었죠. 되게 이례적인 일들이에요. 그럼 게리 겐슬러는요, SEC 위원들은요, 지휘관을 잘못 섬긴 잘못입니다. 법적 불일치를 인정한 것으로 특정 지었고, 이건 다 지금 현재 판결에 미칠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리플은 이미 작년 7월에 승소를 얻어내게 됐었고요. SEC 졌습니다. 리플이 이겼습니다. 리플은 오릅니다. 요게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SEC의 그 공산주의는 끝났습니다. 앞으로 있을 이 탈중앙화 자산, 그쵸? 누군가의 제재를 받지 않는다는 게 탈중앙화 자산이죠. 민주주의예요. 이게 공산당에서 먹힐 수가 없어. 이게 바로 민주주의입니다. 그리고 이 자본시장, 이 자본주의 맛 여러분들 다 느끼게 될 거예요. 리플 홀더분들 행복해질 겁니다. 그리고 제 개인 번호 010-6681-2441, 제가 영상 앞서서 힌트 하나 드렸죠. 600%, 700% 올라갈 코인. 요거는 그 장난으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지금 문자 들어오신 분들 정말로 다 도와드렸거든요. 그리고 그걸 다 무료로 도와드렸거든요. 요게 여러분들의 지금 가지는 그 적극성에서 어떤 결과를 갖고 오게 되는지 한번 직접 실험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게 진정 무료고 모든 사람들에게 끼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이라면 더 열심히 달리고 있을 겁니다. 010-6681-2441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 지금 바로 저한테 무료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세요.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 텐데 순차적으로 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그분들 다 올해 여름 잘 될 거라는 거, 이 점은 변치 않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금일 영상 여기서 짧게 마칩니다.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